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위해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김태균 교수티비 건강지킴이 박신혜 팀장입니다. 오늘은 티케이 Life Care 프로그램의 근간을 이루는 행복한 삶을 위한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관절 치료를 계획하시는 분이나 수술 후 재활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생각하면 관절 치료와 사실은 직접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삶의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늘 강조하시잖아요, 교수님. 오늘 김태균 교수티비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을 교수님께 지금 저희가 청하는 자리를 마련했거든요. 오늘 좋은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
네, 좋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의 주제를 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교수님, 먼저 어떻게 보면 행복의 네 가지 요소를 생각하게 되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지난번 방송에서 우리 병원의 궁극적 사명이 개별 질병의 치료를 넘어서 환자와 가족의 삶 전체를 보살피는, 또 삶을 보살피는 세상에 꼭 필요한 병원으로서의 티케이 정형외과의 정체성을 늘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것과 관련성이 있을까요?
네, 정확히 맞습니다. 우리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은 뼈 관절이 불편해서 오십니다. 그러나 뼈 관절의 문제만 치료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모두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수술을 받고 재활치료를 받고 이후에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요. 행복의 네 가지 요소는 일선에서 환자를 돌보는 의사로서 경험과 또 제 스스로 심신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으로서 고민하고 배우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정리하게 된 개념입니다. 우선 제가 이런 내용을 혼자서 터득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의사로서 공부하고 경험한 것도 부처님의 가르침, 어, 명상 지도사로 유명한 잭 콘필드 박사와 존 카바진 교수의 통찰 명상, 또 어, 스티픈 코베이 박사의 자기개발 경영혁신법, 또 정서지능에 대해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피터 살로비 교수와 존 메이어 박사, 다니엘 콜맨, 조슈아 프리드만 등의 정서지능 개념에 의지해서 배우고, 배우고 터득하게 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어, 교수님 되게 유명한 분들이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분들께 직접 만나서 배울 기회가 있으셨던 건가요?
<laughs> 아유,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네. 네.
예, 직접 뵙고 배운 분들도 있고요. 책이나 강의 자료를 통해서 배운 분들도 있습니다. 의학적인 내용이야 제가 늘 몸담고 있는 분야니까 당연히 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이천육백 년 전에 나셨으니 제가 직접 만나기는 조금 어렵고요. 경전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고, 법륜 스님, 정목 스님, 최순용 변호사님 등은 이런저런 인연으로 직접 배울 수 있는 복을 받았습니다. 외국 선생님들은 지난 십 년 동안, 조금 넘는 세월 동안 이런저런 계기로 관심을 갖고 책이나 강의 자료통을 통해서 배우고 터득하게 된 그런 인연들입니다.
아, 네, 교수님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이제 교수님께서 정리하신 행복의 네 가지 요소를 저는 배울 준비가 됐거든요. 이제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행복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 영역에서 건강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몸 건강입니다. 우리 그렇게 얘기하죠. 마음이 중요해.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몸이 아파 보세요. 몸이 아파 보면 마음 다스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몸 건강이 행복의 첫 번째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 건강입니다. 몸이 아무리 튼튼해도 잘못된 생각과 판단을 하면 몸이 건강한 것이 오히려 잘, 잘못된 길로 더 빨리 깊이 빠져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신문방송에서 거의 매일 보는 한때 대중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분들이 잘못된 행동으로 한순간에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감정 건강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도 감정 처리를 제대로 못하면 본인도 불행하고 함께 있는 사람도 어렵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뜻 건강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감정 처리를 잘해도 본인이 잘해서 본인도 행복하고 주변 사람과 잘 지내도 삶을 일관하는 좋은 뜻과 원칙이 없으면 결국은 행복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이 네 가지가 중요하지요.
아, 네, 그렇, 그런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우선 하나씩 짚어볼 건데요. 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저희가 무엇을 하면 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건강하게 사는 것은 사람이면 누구나 바라는 것이지요. 복잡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복잡하고 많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식과 의학적 원칙으로 돌아가서 가만히 정리해 보면 다음과 같이 네 가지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을 잘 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에는 티비, 휴대폰, 게임 등 전자제품 사용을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커피, 차, 스포츠 음료 등은 피하는 것이 좋겠지요. 침실은 조용하고 빛을 차단할 수 있고 또 침대는 내 몸에 적당한 침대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낮 시간에 적당한 운동과 햇볕 속에서 운동하는 것이 좋고요. 잠들기 전이나 중간에 잠에 깼을 때 가만히 호흡을 집중하는 호흡 명상이 건강한 수면 습관 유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당신의 식습관을 들으면 나는 당신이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 알 수 있다라고 말한 십팔 세기 말에 아주 유명한 음식문화 비평가의 말은 뜻하는 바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먹는 것이 건강한 것일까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양과 질입니다. 적당한 양은 내 이상 체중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음식의 양을 정하는 것입니다. 좋은 질의 음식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등 삼 대 영양소가 고르게 들어있을 수 있도록 하고 필요한 비타민, 비타민, 미네랄 등을 섭취할 수 있도록 과일, 야채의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이 좋겠지요. 또 우리 몸의 세포가 건강을 유지하려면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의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주는 효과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운동을 할 때 육체의 건강뿐이 아니라 정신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건강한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은 심장의 건강을 지켜주고 치매 예방 효과가 있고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건강한 운동에는 몇 가지 원칙을 지키면 좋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유연성을 유지하는 스트레칭, 심폐기능을 유지하는 유산소운동, 근육의 양과 질을 유지하는 근력운동, 이렇게 세 가지가 적당하게 포함되도록 운동 프로그램을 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매일 운동을 하되 무리하지는 않는다. 예를 들면 걸음수로는 오천 보에서 칠천 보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생활 습관으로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나는 할 수만 있으면 언제나 계단을 이용한다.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신전운동, 뒤꿈치 들기 등의 운동을 한다. 한 시간 책상에 앉아서 작업을 했으면 삼 분은 스트레칭과 함께 가볍게 걷기로 시간을 보낸다 등입니다. 이렇게 잘 자고 잘 먹고 잘 움직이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점검할 것이 만성질환 관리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늙어가고 병이 오는 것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마흔이 넘으면서부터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해서 내 몸에 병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질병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병이 없는 경우에는 건강이 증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역력, 골건강, 근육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질 수 있는 이제 오십이 넘으면 면역력, 골건강, 뇌건강, 심장, 폐, 간, 신장 건강을 점검하고 관리하는 노년을 위한 건강주치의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교수님. 행복의 첫 번째 요소, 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이해했는데요. 이제 다음으로 마음 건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차례잖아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입니다. 몸 건강은 이해하기도 쉽고 설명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마음 건강은 의미로는 당연히 이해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이 마음 건강이고 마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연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마음 건강의 정의를 다르게 내릴 수 있겠지만 저는 그 상황에 맞는 타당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마음 상태라고 믿습니다. 상황에 맞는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 결정으로 현재에도 좋고 미래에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나도 좋고 상대방도 좋다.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이 상황에 맞는 현명한 의사결정이겠지요. 이를 위해서는 내 관심과 주의를 현재 이 순간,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만나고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이렇게 지금 여기에 내가 함께 있는 동료들과 함께 현재에도 행복하고 미래에도 행복한, 나에게도 이롭고 당신에게도 이로운 이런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마음 건강이겠지요.
네, 교수님. 행복의 두 번째 요소, 마음 건강이 무엇이고 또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 잘 이해했고요. 이제 다음으로 세 번째는 감정 건강인, 감정 건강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감정 건강. 이거 좀 생소하지요. 살면서 우리 흔히 듣는 얘기가 야, 너무 감정 앞세우지 마. 감정에 휘둘리지 마. 이성 잃지 마. 이런 얘기 많이 듣죠. 그래서 우리는 이성은 좋은 것이고 감정은 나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흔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피엔스라는 저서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인류학자 유발 하라리 교수는 인류의 미래를 예측하는 저서 호모데우스에서 미래에는 감성을 지배하는 기업이 세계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술하면서 인류가 자연에서 다른 동물들과 경쟁하면서 살아남기 위해 자연스럽게 발전시켜온 총체적 의사결정 기전이다 라고 감정을 정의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 생각해 보세요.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원숭이가 밀림에서 바나나를 발견하고 그것을 딸 것인가, 아니면 반대편에 사자가 있는데 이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은 사자와의 바나나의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잡혀먹힐 수 있으니까 무섭고 식은땀이 나서 그걸 안 하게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람을 겁없게 만들기도 하지만 위험한 결정을 피하게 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또 다른 견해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람의 능력을 평가함에 있어서 우리 아이큐라고 하는 지적 능력보다 오히려 정서지능, 이큐가 더 중요한 요인일 수 있다라는 것이 학계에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지도자가 갖춰야 될 핵심 요건으로 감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정서지능이 높아야 된다는 이론이 근래에도 더욱 관심을 끌고 있고 많은 기관, 기업체에서 구성원들의 정서지능을 함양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감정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가장 먼저 할 일은 감정을 나쁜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은 생명체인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연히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도 잘못된 일이 아니지요. 다만 그 감정에 대응을 적절하게 하지 못하면 그때 문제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화가 나는 것은 언제 화가 나겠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생각해 봅시다. 살면서 원하는 것을 갖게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아니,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데 어떻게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근데 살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가요? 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요? 그러면 화낼 일이 더 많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바라는 대로 됐다고 칩시다. 한번 바라는 대로 되면 우리 마음은 또 그, 마, 그 다음은 더 많은 것을 바라게 돼요. 그러면 더 많은 것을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더 어렵지 않겠어요? 그러면 화낼 일이 더 많지요. 그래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바란다는 것이고, 무엇인가를 바라면 그것이 이루어지든지 이루어지지 않던 괴로움이 되고 화낼 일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아주 근본적인 한계인데 관점을 바꾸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내가 무엇인가를 원하고 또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자연스럽고 그 상황에서 내가 화를 내는 것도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것을 내가 마음 챙김과 알아차림으로 깨닫고 그 감정에 합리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뇌과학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우리 뇌에서 감각의 반응에서 감정이 생기는 건 편도체, 해마, 시상에서 관장하는데 그 연결고리에 신경 호르몬이 분비돼서 작동하는데 그 시간이 대략 육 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 초의 시간 동안을 우리의 이성을 관장하는 대뇌 피질에서 관여를 해가지고 화를 멈추고 시간을 벌어주면 그 다음 감각에 의해서 또 그 다음 감정이 생기기 때문에 감정에 잘못 반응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정을 인지하고 잘 관리해서 오히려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용하는 능력을 정서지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감정은 감정이 생길 때 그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관리하는 거예요. 아, 내가 화가 났구나. 내가 지금 짜증이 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이름을 부으면 그 다음에는 자기 스스로 대내에서 그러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을 name it, tame it. Name이라는 거는 이름 붙인다는 뜻이고 tame이라는 거는 길들인다, 조절한다 이런 뜻입니다. 플러칙이라는 분이 내세운 모델에 의하면 우리의 감정을 여덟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쁨과 슬픔, 기대와 놀람, 신뢰와 두려움, 화와 불안. 내 현재의 기분을 여덟 가지로 구분해서 이름 붙이고 주의를 기울이면 그 감정을 편안한 상태로 유지하면서 그 감정에 대한 대처를 마음 건강에서 언급한 현명한 판단에 의해서 하는 것이 됩니다.
아, 네, 교수님. 이제 행복의 네 가지 요소 중에 몸 건강, 마음 건강, 감정 건강 세 가지를 알려주셨거든요. 어, 되게 심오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이게 더 심오할 것 같은데요. 뜻 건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기대가 너무 됩니다.
자, 좋습니다. 몸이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감정 관리도 잘하는데 이 사람이 추구하는 기본 가치가 잘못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예를 들면 여기에 회사를 운영하는 한 기업인이 있다고 칩시다. 회사를 운영해서 내 가족이 살아갈 돈을 버는 것은 기본이겠지요? 그런데 개인의 목표를 넘어서 내가 더 나은 세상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겠다. 직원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기업인이 운영하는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반면에 회사를 운영하는 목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 벌어서 내와 내 가족이 풍족하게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업인이 운영하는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회사의 미래도 달라지고 더욱 중요하게는 그 기업인 스스로의 삶이 달라지지 않겠어요? 어, 먼저 기업인이 행복하게 될까요? 두 번째 기업인이 행복하게 될까요? 또 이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작은 예를 들어보면요. 집에 어른이 계시는데 이 어른이 내 한 몸 편하겠다고 다른 가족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지내면 그 가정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있어서 우리 가족이 더 행복해질 수 있어야지, 우리 가족의 행복에 모든 가족 구성원의 행복이 중요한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어른이 있는 집안의 가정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상의 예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뜻 건강은 내 삶의 근본 목적과 가치를 나로 인해서 더 나은 세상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함께하는 사-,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돕겠다라고 뜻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지나가는 구호가 아니고 나의 일상 모든 행동을 내가 추구하는 근본 가치와 목적에 연결시켜서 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지나가는데 벽돌을 쌓고 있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분한테 물었다 쳐요. 뭐 하세요? 그러면 그분이 여보시오, 보면 몰라요? 나 일당 받으려고 돈 벌고 있자, 벽돌 쌓고 있잖아요. 라고 대답하는 분과, 아, 예, 저는 지금 내 딸이 살 집을, 멋진 집을 짓고 있답니다.
우리는 우리 후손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도시를 만들고 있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의 삶은 어떻게 달라지겠어요?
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그 행복의 네 가지 요소, 몸, 마음, 감정, 뜻 건강에 대한 강의를 정말 잘 들었는데요. 저 스스로 오늘부터 좀 당장 실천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는데 교수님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기억하기 쉽게 비유로, 아, 비유를 알려드리는 것으로 마무리 말씀 대신합니다. 우리가 서 있을 때 땅에 굳건하게 딛고 있는 것이 바로 몸 건강입니다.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즉 머리가 결정하지요. 이것이 뜻 건강입니다. 실제로 일은 왼팔, 오른팔을 이용해서 하지요. 이것이 마음 건강, 감정 건강입니다. 모쪼록 행복의 네 가지 요소를 늘 간직하셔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행복의 조건이죠. 네 가지 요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몸, 마음, 감정, 뜻. 이 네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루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김태균 교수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